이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실은 저희들 이게 생활 속에 은연중에 나는 저런 것을 머리에 두지 않더라도 같이 가야겠네 하는 생각들을 여러분들 하십니다. 바로 이거거든요. 자연은 대우주고 인체는 소우주라는. 그러면은 자연하고 인체는 니콜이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인체는 누구를 뜻할까요? 나죠. 그러면은 도대체 왜 이게 자연하고 인체가 한 가지냐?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천도와 지도와 인도가 하나다. 그 얘기예요. 또 하나, 도를 쓰지 않고 덕자를 쓰면 천덕과 지덕과 인덕이 따로따로가 아니고 하나다. 그러면 이건 천지합일 사상이거든요. 그러면 저희들이 그 관계를 한번 잠깐 살펴보자고요. 다시 천간, 갑을, 병정, 우기, 경신, 임계. 그런데 옛날에 서당에서 학동들이 배우는 그 책 중에 학어집이라고 있어요. 말하자면 백과사전 쪽으로 돼 있는 건데 천지인이 천지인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해서 이제 8장까지 있는 것이 그것이 학어집인데, 학어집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 하니 이 내용이 들어가요. 그 옛날 조그마한 학동들이 배운 그 얘기가 벌써 원형이정이 첫 걸음에 나와요. 다시 천유사덕하니, 하늘은 가지고 있어. 뭘 가지고 있어? 사덕을 가지고 있어. 원형이정이요. 천유사시하니 춘하추동이라. 그러니까 사덕도 있고 사시가 하늘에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 사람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이게 인의 예지가 된다고. 다시 인의 예지. 그러면은 하늘 기운을, 원형이정을 사람이 받았네 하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천유사시하니, 그래서 하늘은 사시를 가지고 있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이요. 그러면 이것이 사람 몸에 들어오면은 어떻게 들어오는 거 아니? 다시 생장수장. 다시 춘, 생, 봄에는 땅에서 초목이 막 생해요. 자, 초목이 돋아오르죠? 초목이 돋아오르면 그때 사람이 뭐를 해요? 밭갈이 하죠. 씨 뿌리죠. 그러면 천과 지에 맞게 사람이 행동을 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이때 뭐 하는 거 아니? 갑돌이 장가도 보내고 이게 짝짓기 계절이 돌아오잖아요. 그 사람도 봄에 가장 많이 결혼시켜요. 다시 하장. 여름에는 초목이 막 저 있는 대로 무성하게 자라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이때 김매기하고 그런 활동을 하고, 다시 추수. 가을에는 서리가 내려. 그래서 곡식이 익어, 과일도 익어. 그럼 사람이 거기다 수확을 한다고요, 사람들이. 그러면 겨울에는 씨가 떨어져 가지고 땅으로 들어가요. 그렇죠? 자연에서는. 근데 사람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어떻게 감춘다고요. 갈무리를 한다고요. 그러면은 아, 하늘에서 하는 이 원형이정이 우리 사람으로 들어오면 이는 예지요. 춘하추동 하늘에 사시는 땅에서도 생장수장이요. 우리 사람도 생장수장의 활동을 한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나오는 것이 오행이라고요. 다시 목화토금수. 그렇다고 하면 땅에서는 하늘 기운을 어떻게 받는 거 아니? 다시 갑을목. 이게 인묘진 목국을 해서 이게 목국을 이룬다고요. 봄이 되니까. 다시 사오미. 이게 이제 여름 되면은 사오미 화국을 이루어서 여기 병정화가 된다고요. 그 다음에 무기토 하면은 이게 토인데 이 토가 계절 환절기로 들어가셔요. 다시 봄의 환절기, 여름의 환절기, 가을의 환절기, 겨울의 환절기. 그래서 이 무기토가 진술충미로 환절기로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신유술 할 것 같으면은 신금, 유금이니까 이게 금이니까 경신금이나 같아. 그 다음에 여기 임계수 수는 해수, 자수, 축토 속에 계수가 있어서 수를 이루어. 그러면 하늘 기운을 땅이 그대로 지지로 받았다는 얘기예요. 다시 천간, 지지. 그러니까 이건 하늘 기운이요, 이건 땅 기운이라. 그러면은 이거 학어집에 어떻게 나와 있는 거 아니? 지유사방하니 해보세요.
지유사방하니.
땅에는 사방이 있어서 그게 바로 동서남북이라. 다시 동서남북.
그 다음에 지유오행하니, 땅은 가지고 있어, 오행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 다시 목화토금수. 결국 여기도 목화토금수요, 여기도 목화토금수요, 여기도 목화토금수요. 그렇죠? 네. 이게 다 목화토금수입니다. 그러면은 하늘에서 원형이정은 인의예지로 받고, 춘하추동은 생장수장으로 받고, 그럼 땅의 기운을 어떻게 받았느냐? 사람은요, 전후 좌우가 있어서 우리 몸뚱이를 이루어요. 근데 여기서 실은 상하가 같이 겹쳐야 되거든요. 그러면 상하까지 겹치면 이게 입체가 돼버립니다. 그럼 목화토금수가 바로 간신비패신이죠. 다시 목화토금수. 그래서 갑목, 단목이 바람이 있어 심소화, 삼초화 열받네. 비위토는 뚱뚱해, 배대금은 건조해, 신방수는 너무 차가워, 으쓱으쓱 잘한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 목화토금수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면 간신비패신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아하, 사람은 하늘의 기운하고 땅의 기운하고 다 받은 것이 사람이네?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하면은 천지인이 따로따로입니까? 하나입니까?
하나요.
저기도 목화토금수요, 여기도 목화토금수, 여기도 목화토금수, 여기도 목화토금수. 이게 똑같은 목화토금수라. 크게 따지면. 그러면 사람만 천지의 기운을 받았을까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일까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천이라고 하는 것은 지와 인을 가지고 있고, 지는 또 뭘 가지고 있어요?
천가이.
천과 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천지인이 다 너 따로 나 따로 따로 국밥이 아니고 다 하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사주도 결국 큰 틀로 보면 이게 요것도 목화토금수요, 요것도 목화토금수라고요. 어때요? 요렇게 이런 구성으로 가지고 있어. 자, 그렇다고 할 것 같으면 저희들이 꼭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똑같은 하나의 몸인데 한자에서 잘 아시는 이 공자가 무슨 공자입니까?
만들
이게 우리 자해를 하면은 장인이 손에 자막대기를 가지고 있는 글자예요. 그러면 자막대는 예를 들어서 이런 자막대를 들고 있으면 왼손에 들어요, 오른손에 들어요? 왼손에 들어요. 오른손이 이거 들죠?
네.
그러면 이게 손으로. 그럼 왼손에 자막대를 든다 그래서 이게 왼자거든. 예. 왼자가 다른 게 아니에요. 자, 그랬을 때 그럼 만들 공은 어디서 나왔는가 하는 얘기예요. 장인들이 물건을 만들 때 아주 교묘하게 만들죠. 교묘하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 어떤 뜻으로 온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교묘할 교가 장인이 물건을 교묘하게 만든다는 뜻이거든. 그랬을 때 형이 이제 하쪽으로 푸는 거고 형이 상쪽으로 풀어보자고 이제. 그러면 하나가 있으면은 하늘이요. 이것만 있으면은 너무 외로우니까 짝이 있어야겠네. 그러면 하늘이 짝이 뭐죠? 땅이죠. 지가 있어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거요.
네.
그러면 이게 자, 하늘과 땅을 연결한다는 것은 요거는 음이고 요거는 양이에요. 그러면 음양이 합치는 거예요. 음양이 합치면 만물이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만물이 나와요. 그래서 만물이 만들어지는 거거든, 최초로. 그러면 이게 만들 공짜야. 그러면은 이걸 천으로 봤을 때 이걸 천으로 보는 그 가장 가까이서 알 수 있는 글자가 하늘과 땅을 연결해 주는 사람이 누구죠?
무당.
무당이잖아요. 그래서 이 글자가 무당무자거든. 우리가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이 가운데 누가 있어야 돼요? 사람이 있어야죠. 아니, 천지만 있으면은 동물이 없잖아요. 만물이 없다고. 그러니까 만물 중에서 가장 으뜸이 사람이라. 그러면 여기서 이게 천이고 이게 지고 인이거든. 그게 천지인이에요. 그러면 이 천지인을 하나로 꿰뚫을 수 있는 사람이 왕이 돼야죠.
왕.
그래, 하나로 꿰뚫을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덕이 있는 사람이 왕이 된다. 그래서 이게 임금왕자라고. 그랬을 때 노자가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니 다 같이 도생일. 도에서 무엇이 나왔다고요? 일이 나왔어요. 같이 일생이. 그러면 일에서 뭐가 나왔다고요? 이가 나왔어요. 그 다음은 이생 뭐가 되죠? 이생 삼이 돼요. 그러면 삼생하면 뭐가 나와야죠? 만물이 나와야죠.
이 이야기를 누가 했다고요? 노자 할아버지께서. 다시 도생일, 일생이, 이생삼, 삼생만물.
도생일, 일생이, 이생삼, 삼생만물.
이렇게 그러면 아하, 이게 삼생이 됐기 때문에, 천지인이 됐기 때문에 이게 만물이 나올 수 있는 거구나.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근본이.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듯이 결국은 뭔고하니 천도와 지도와 인도가 따로따로가 아니고 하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시 인의 예지.
인의 예지.
그런데 여기 왜 오상이 신이 빠졌어? 왜 빠졌을까요? 이게 인의 예지가 결정되면 열십자가 됐어. 그럼 열십자가 됐으면 자동빵으로 가운데는 결정이 돼요, 안 돼요?
돼요.
가운데는 자동적으로 믿을 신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을 신자가 안 보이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원래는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저희가 인이 뭔고하니 목이죠. 목이 생명체요. 그래 목이 주인공이라 그랬어요. 목이 주인공일 것 같으면은 다 같이 두 인은 아까 천지라 그랬죠? 천지인은 여기 인이 있으니까 이게 천지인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인의 예지 중에서 가장 근본이 뭐라 그랬죠? 인이에요. 인이 의례지신을 끌고 가는 거라고. 자, 인이 뭘 끌고 가야 돼요? 왜는가 하니 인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 의는 이건 너무 조폭 같아. 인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 예는 이건 너무 허례허식에 치우치기 쉬워. 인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 지혜는 이건 사람 냄새가 안 나. 왜? 시시비비가 너무 그냥 확실해서. 옳은 것은 옳다 하고 그런 것은 그러다고 매사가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그 사람 옆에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게 하고 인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 신은 샤프하지 못해요. 그러면 목이 주인공이죠. 그럼 목 중에서 누가 주인공이요? 내가 주인공이라 해야죠. 이게 생명론이요. 예를 들어서 내 일간이 경금이요. 경금인데 인월의 경금이요. 그러면 봄에 경금이 싹이 나오려고 하면 이거 쳐요, 안 쳐요? 더군다나 이런 글자가 이렇게 딱 달려 있으면은 여기서도 치고 싹 나오면 치고. 그러면은 이건 이 생명체가 다치는 거예요. 이 생명체가 다치는 것은 나는 경금인데 내가 무엇을 자르는 거예요?
내가 생명을 자른다고요. 그러면 내가 굉장히 그런 성정을 가지고 있겠네? 그러면 이건 의가 의로운 거요, 의롭지 못한 거요? 의롭지 못한 거지. 그러니까 누가 다치는 거네? 생명체가 다치면 내가 다치는 거나 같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이요, 갑을목, 갑을목, 인묘목이 다치지 않아야 돼요. 그게 왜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 여기 보면은 이게 인이고, 이게 간이라고요. 다시 간목. 간목. 그러면 이게 스트레스잖아요. 화병이잖아요. 화병이 가장 많다 그랬어요. 요거 무너지면 또 이것도 무너져. 그런데 만약에 심장이 무너지면 그때는 가는 거지. 그냥 죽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은 따질 필요가 없어요. 우리 심장에 병 들었다 하면 그냥 얼마 안 있다가 가는 거니까 따질 하등의 이유가 없어. 왜 그런 거 하니 이 심장병이 생기는 것이 화기가 위로 올라가는 것은 이게 목생활을 잘해서 그렇다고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글자를 한번 보자고요. 다시 하늘천. 이제 참 이상해요. 이게 둘이 있으면 아까 두 이자가 있으면 위가 뭐라 그랬죠? 천이요. 이 아래는 뭐라 그랬죠? 지요. 그럼 여기 무엇이 있어요? 아, 인이 있네. 이것도 결국 천지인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서 보자고요. 하늘에서 나가 나왔고 땅에서 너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남녀라고 생각해도 되죠. 이게 음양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결국 이것도 보니까 천지예요. 그러면 어질인자나 하늘천자나 임금왕자나 그거 다 천지인이 들어가 있는 글자네. 이렇게 따지면은요, 한자에 항상 어떤 글자든지 음양이 다 들어가 있어요. 한 글자 글자마다. 자, 한 글자마다 무엇이 다 들어가 있다고요? 음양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안 들어가 있는 게 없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글자든지 하나 생각나는 거 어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이룰성. 이룰성.
이 이룰성자요. 예. 이룰성자 보면은 이게 무토하고 정화요. 이게 칠획이거든요. 이거 둘 다 천간 글자인데 음양으로 굳이 구분을 한다면 어떤 것이 음이고 어떤 것이 양일까요?
정이 뭐예요? 음입니다. 요게요? 양입니다. 그러면 왜 이게 음인고 하니? 병화가 양이에요. 병정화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양이기 때문에 이건 음이에요. 이게 무토는 양입니다. 그래서 음양이 합친 글자예요. 그래서 한자를 따져보면 한 글자도 음양 아닌 글자가 없어요. 다 음양으로 있어요. 그러면 음양이 쉬울까요? 오행이 쉬울까요? 간단할수록 어려워요. 분리시켜 놓으면 좀 쉬워요. 음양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인가 하니 저희들 보통 사상체질 그러죠. 사상체질에서 사상은 어디서 나왔는가 하니 음양에서 나왔거든. 이 사람이 음체질이냐 양체질이냐 그것만 알으면 사상은 그냥 나와. 음양이 중요한 거지. 그것처럼 여기서도요. 무엇이 중요한 거 하니 음양이 속에 다 숨어 있잖아요.
아, 그 분리가 어렵다는 얘기야.
음양은 다 속에 숨어 있어요. 춘하는 음이에요, 양이에요? 양이에요. 추동은요? 음입니다. 예. 그것처럼 다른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짝에는 양이요, 이 짝에는 음이요. 이거 중앙이기 때문에 요거는 양이요, 요거는 음이요. 이렇게. 예. 전부 다 음양 아닌 것이 없다고요.